진짜 난생 처음 봐. 약간 시그니처네. 그 어느 때보다 배를 든든하게 채웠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1,000원어치 이렇게 담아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진짜 맛있다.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도로 위의 맛과 정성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슈슐랭 가이드 도희입니다. 후! 제가 찾아온 곳은 바로 칠곡 휴게소입니다. 아, 제가 또 맛잘알 아니겠습니까? 맛잘알인 제가 오늘은 전매추, 최근에 배운 단어예요. 점심 메뉴 추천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빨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여기는 뭔가 딱 그동안의 휴게소와는 다르게 가게가 아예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오늘 멀리 왔잖아. 먹어야지. 또 가야 되잖아. 백년가게로 선정된 이 한미식당에서 거의 전 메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메뉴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보시면 사실 저는 지금 약간 후회하고 있어요. 한 접시가 너무 푸짐해가지고 오늘 좀 욕심을 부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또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니까 맛있게 먹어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비주얼이 처음에는 약간 이게 돈가스인가? 뭔가 했는데 보니까 위아래로 식빵이 지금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이게 패티로 돈가스가 나오는 그런 약간 요상한 비주얼이고요. 그리고 이 왕돈가스, 얘는 정말 왕 돈가스가 나왔고, 그리고 이거 한미버거. 일반 햄버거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이 버거까지 나왔는데요. 네, 얘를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난생 처음 봐. 보면은 제일 밑에 식빵이 있어요. 샌드위치 같거든요. 제가 한번 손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손 씻고 왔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에. 맛있다. 돈가스가 되게 바삭바삭하고 체다치즈? 이게 신의 한 수인 것 같고 조화가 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얘가 먹어볼 애들이 많으니까 성인 남성분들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저 같은 애들은 한 두세 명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정말 말 그대로 왕 돈가스인데요. 한번 커팅을 해볼게요. 바삭바삭해. 요 정도. 근데 진짜 소스를 안 아껴주니까 너무 좋아. 겉은 바삭하지만 이 소스가 완전히 절여 있으니까 씹기가 너무 좋고 고기가 맛있다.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 배고팠잖아. 너무 맛있잖아. 하나 더.
너무 흥분하지 않고 이 친구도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뭔가 좀 알차, 패티도 두껍고 채소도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친구들 입이 작아서 잘 못 먹어요. 그래서 한번 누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제 해가지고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고 두껍잖아요. 꽉 들어와요. 약간 시그니처네. 작지만 알차고 먹기도 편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골고루 저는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배를 든든하게 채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한미식당 제가 완벽하게 부셨으니까 배도 든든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칠곡 휴게소 탐방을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아, 이거 어떡하죠? 감독님 저 항상 간식 코너 못 지나가는 거 알죠? 여기 또 정 가운데 간식 코너를 발견을 했는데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오늘은 좀 배가 부르거든요. 그렇지만 뭐다? 밥배랑 간식배는 따로 있다. 가자고요. 한번 먹어보자고요. 길통인가 봐, 길통이. 와, 너무 귀여워. 이건 뭐죠? 휴코인 1,000원 장터. 내 마음대로 골라 먹는 재미. 아, 뭐 이렇게 뽑기가 있나 봐. 아, 휴코인 자판기에서 동전을 해서, 이거 해볼래요, 감독님. 요거 한번 저 해보겠습니다. 이야! 나와? 떨어졌어. 한번 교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배랑 간식배는 따로 있으니까. 넣을게요. 우와, 너무 많은데, 여기? 뭐 먹지? 아, 이렇게 써있어. 떡볶이, 통감자튀김 구이, 소떡소떡. 감사합니다. 추천받은 요거 3개를 우선 교환을 하고요. 자, 그래, 야, 나 부자다. 나 지금 2개나 남아. 감독님, 어떤 거 드실래요? 내가 쏠게.
어묵말이.
어묵말이랑 촬영 감독님. 어포, 오케이, 좋았어. 요거 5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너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이게 5,000원이면 사실 메뉴당 하나씩 다 1,000원어치 이렇게 담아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너무 가성비 플러스 너무 꿀템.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신 거예요. 왜냐면 이런 데 휴게소 오면은 다 먹고 싶거든. 근데 이게 이 가격에 가성비 너무 좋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여러분 강추드립니다. 이 말이 돼? 1,000원어치야, 떡볶이가. 아니, 배가 부른데 이게 또 이게 들어간다, 이게. 아, 제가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구경도 할 겸 여기 휴게소 근처를 둘러보다가 발견한 곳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로컬 푸드 행복 장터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도 있고 사과, 참외, 옥수수, 진짜 마트?
온 느낌이에요. 약간 휴게소 느낌이 아니라 약간 꿀도 내가 봤을 때 메인인 것 같아요. 지금 꿀이 여기를 다 차지하고 있거든요. 아, 저기 이제 선생님 계시는데.
벌꿀을 거의 특산물 1번이에요.
아, 그래서 저기에 꿀이 되게 많이 있었구나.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 군청 농업기술센터 이런 데서 품질 관리 굉장히 신경 써가지고 전국 어디 가도 최고 품질 벌꿀.
아, 네네. 네, 오늘은 여기 칠곡 휴게소에 와서 제가 맛있는 음식 그리고 간식 너무너무 다양하게 먹고 즐겨보았는데요. 이제 여러분 여름 휴가철 시작되는 시즌이잖아요. 그리고 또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전국 방방 곳곳으로 여행 떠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행복한 여행길에 고속도로 휴게소 이용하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다양한 체험 준비되어 있는 것들 즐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2시간 운전 시에 15분 쉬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일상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휴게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